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뭔가 끌리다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설날 맞이해서 여러분들 집에 혼자 남았어요, 지금. 자, 집에 혼자 남아있는데 이제 집에서 새끼들 똥오줌 치우느라 너무 서글퍼서 외국인한테 분풀이 해보고자 한번 H1Z1을 한번 켰습니다. 네, H1Z1에서 일어나는 일은 여러분들 게임이니까 이게 모든 게 이해된다는 점 이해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게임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뭐야, 템 초기 안에 있잖아! 야, 뭐야, 이거 총 먹어놓은 캐릭이었는데? 오늘 업데이트 됐더니 이거 다 사라진 건가 또? 아! 또 다 사라진 것 같은데? 레알? 야, 나 총 먹어 놀 때마다 맨날 배치를! 캠핑장인데? 아, 근데 제가 무기가 없는데 괜찮을까요? 가보자. 랄랄랄라. 어디로 갈까? 잠깐만, 이거 하나 버려. 근데 제가 지금 활을 못 만들었는데? 괜찮아. 활 못 만들어도 충분히 강해질 수 있어. 뭐 이거 너 철저으로 막아놨는데? 들어갈게요. 실례지만 실례 안 하겠습니다. 똑똑. 아이템 있나요? 문 열기. 천이다. 오케이. 오, 상의 구했어. 냉장고 없어. 야, 뭐 있나? 없네? 저기요, 뭐 감춰놓은 거 있지 않아요? 야, 이게 철장으로 괜히. 야, 근데 이제 총알이 구하기가 어려워요. 총은 구하기 쉬워진 것 같던데. 제발, 제발. 좀도둑이라니, 야! 뭔 소리야. 이 정도면 좀도둑이 아니라, 어? 세련되게 정문으로 들어왔잖아요. 여러분들, 좀도둑은 치사하게, 옆으로 들어오는 사람이야. 어? 여기 누구 집인가봐. 똑똑, 똑똑, 똑똑. 이자! 어, 토끼다, 토끼다, 토끼다. 야, 이거 버려. 야, 토끼다. 뭐야? 야, 너 있어. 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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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야, 이거, 저거 다 먹으면 야, 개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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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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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laughs> 야, 도끼만 있으면 절대 질 수 없어. 토끼! 좀비! 그냥 지나가. 그래, 지나가, 지나가. 자연스러워. 아이고, 한 마리 더 있네. 지나가세요. 저 먹을 거 아니에요. 나 먹는 거 아니에요. 지나가, 지나가. 똑똑. 나가요. 아! 여기 좀비 있다! 아씨, 일로 와! 야!
빠라! 이 새끼야! 나 이 도끼 있어. 아, 나 또 있다, 뭐 있다. 야, 잠깐 출혈 걸렸는데? 아, bandage 하나만 먹으면 되죠? Bandage 하나 먹고. 열어. 어, 열었다. 오, 활 있다! 야, 이거 활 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활 들어야지. 오케이. 야, 얘가 사람 죽인 좀비구나. 오. 아, 사람 죽인 좀비였네.
Hey man, what's up?
Hello, hello. 어! 사람 처음 봐요. Hello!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사람 처음 봐요, 제발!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제가 죽여드릴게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와, we are friend! We are fighting! 우후! 우후후후!
What's up, man?
Why? Where are you from? Hey, hey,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ow. Hey, you mic speaking, no, no, no. Volume up, volume up. 말 안 하는데? Hey! Hey!
Hey man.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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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hat, what, hey! 어? 말 안 하는데? 때려보라고? 아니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여러분들, 처음 본 친구인데 죽이면 될까? Hey!
What's up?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From California.
와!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와! 와! 이거 여러분들 이거 뭐라 해야 돼?
California, man.
어, yes, I'm Korea, Korea! 후후후후!
Where are you from?
I'm Korea!
Where are you from?
I'm Korea! 한국인!
Oh, from Korea? That's cool.
오케이, 오케이. We are friend, we are friend. Move, move, move.
Let's go to Hemingway Truck Stop.
뭐라는 거야, 씨.
That way.
That's okay. 일단 여러분들 영어가 안 될 때 그냥 that's okay라고 하면 돼요.
Well, catch you later, man.
That's okay. 아, don't speak English! <laughs> I don't speak English. 자, 예. 얘는 그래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왜 이렇게 사람을 죽이래? 다들 일단 얘가 내 총알만 해줄 수 있고, 얼마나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얘가 총알만 해줄 수 있어. 친구하고. 아니, 여러분, 제가 총 수도 있어요. 솔직히 여기서 내가 이거 한데. 괜찮아, 괜찮아. 아, I'm South Korea, South Korea. Go, go.
South Korea?
Yes, yes, I'm South Kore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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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South Korea라고 해야지 된다네. 저 친구가 처리해주네. 나 외국인 성대모사 하는 거 궁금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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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씨. 설마 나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 Hey, help me! 와, kill, kill, kill! 보리베어 kill, kill, kill! Bear kill! Dog dog kill! 보리베어 bear kill! 헤헤헤! 보리베어 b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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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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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빨리 죽이라고 이 빡빡이 캘리포니아. 안돼! 아까 어떤 곳에서 기는 거, 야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야 철장 쳐져 있길래 혹시나 해서. 오, 총이다. 야! 총이다! 제발! 야! 야! 이게 뭔 일이야? 야, 샷건 터널! 잠깐만. 야! 세 발 있어! 야, 개쎄, 개쎄, 개쎄. 야, 지금 개쎄, 개쎄! 야, 총 먹었어, 총 먹었어!
The house in the nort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let's follow you then.
야, 그러니까 아프리카 친구, 캘리포니아 친구, 그리고 아프리카,
I'm new to the game, so I don't have anything here.
I follow you.
캘리포니아, 프랑스 친구네. 야, 이제 해외파가 돼가는구만. <laughs> 아주 신나. 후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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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are friend, we are friend. 와, 무빙 개쩔어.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점프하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샥 점프해서 피했어.
Yeah, guys. Look, look, look. Oh, there's three. There's three. There's three.
세 명이라는데? 야, 전쟁 시작인가 드디어? 외국인, 야, 나 외국인 팀이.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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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저 사람 좀 살려줘요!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야, 총격전이야. 내 친구들이 이렇게 이럴 수 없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야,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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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개쩔어. 와! 야, you bad guy! 안돼! 아, 죽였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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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y!
Hello! Where you from? Where you from? 오, Korean? You Korean?
Hey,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되죠. 또 다른 분, 총 있니? 총?
예, 총 있습니다.
총 하나만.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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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라. 야! 야! 야, 아프리카 방송 킨 다음에 빨리 들어와, 너. 이씨. 아니! 아니, 야, 중3한테 쳐맞았어! 야, 이 더러운 사람이 진짜, 씨. 아니, 씨.